안녕하십니까, 여심 저격수 김제국입니다. 메이플에는 수많은 캐릭터들이 있죠. 제가 나름 이백 레벨 찍은 경험이 많은데 경험을 토대로 이백 레벨 찍기 참 지옥 같은 친구들 top 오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차를 하면 신이 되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히어로인데요. 어, gemstone 감사합니다. 아무튼 히어로예요. 근데 그건 오차 이후의 이야기지. 오징어, 오징어. 그렇습니다. 우리는 레이징 블로우라는 타격감도 제로에 수렴하는 이 스킬을 가지고 이백 레벨 가야 합니다. 물론 발할라라고 하는 특수한 하이퍼 스킬을 사용할 경우 이렇게 타격감도 좋아지고 그런 건 좋은데 지속시간이 고작 삼십 초야. 결국 다시 이 오징어로 돌아갑니다. 아, 위점프가 생겨서 할만하다고요? 예, 아델할게요. 오징어로 찝찝한 공격을 하는 히어로, 저는 충분히 이백 레벨 찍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힘법사라 불리는 녀석이 있어요. 바로 배틀메이지인데요. 배틀메이지가 힘들다 생각하는 이유는 이 블로우라는 스킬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진짜 짧아서 텔포를 쓰면서 때려줘야 해. 텔포와 블로우를 쓰다 보면 데스라는 귀요미가 때려주긴 하는데 아우, 뭔가 답답합니다. 그냥 점프하며 공격하는 재미도 없고 그냥 이게 전부야. 거기다 범위도 좁아 젠장. 제가 보통 구독자분들께 배틀메이지는 생각보다는 렙업이 쉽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애초에 기대감을 단 일도 안 가지고 시작했기에 상대적으로 쉬운 거지 절대로 이백 레벨이 쉬운 쪽에 속한다고는 생각 못하겠어요. 개짜증나는 친구가 있어요. 진짜 한 대 때려주고 싶을 정도야. 바로 신궁인데요. 왜 캐릭터를 이따구로 만들었는지 진짜 상상이 안됩니다. 아니, 이 정도는 그래도 맞게 해줘야 하는 것이 아닌가? 레알 X축만 존재해요. 더블 점프하면서 쏘잖아요? 몬스터가 안 맞는 사례도 정말 많습니다. 에이, 점프를 안 하면 되잖아. 물론 맞는 말이죠. 지금부터 하는 말은 주관이긴 하지만 수많은 직업들은 더블 점프를 하며 사냥을 합니다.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는 나도 모르게 점프 샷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엥? 근데 몬스터가 맞질 않아! 뒷박입니다. 이렇게 소소하게 몬스터가 맞질 않으니까 그걸로 인한 경손실이 상당히 발생해서 심리적으로 빡치는 것까지 생각하면 이백 레벨 찍기 정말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메이플을 조금만 해봐도 소문을 듣게 되는 메카닉입니다. 초보자든 고인물이든 메카닉의 악명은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메카닉이 힘든 이유는 한 가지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답답하다. 답답 그 자체예요. 이거 보세요. 이게 사냥입니까? 위점프는 또 왜 이런데요? 어? 제구님, 메카닉은 사냥으로는 최상급 아닌가요? 아하, homing 미사일이요? 고스펙이야 당연히 가능하겠죠. 내빼기 사냥 쌉 가능입니다. 근데 진지한 질문인데 메카닉 본캐로 하실 거예요?
누가 얘한테 돈을 써요? 그리고 돈을 조금만 써야 하는 게 아니고 엄청 많이 부어야 homing 미사일로 뇌빼기 수준의 사냥이 될 겁니다. 메카닉을 유니온으로 육성 시 테라 버닝으로는 최우선 순위에 놓일 만큼 상당히 힘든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누구나 이백 레벨이 힘들겠죠? 현질 없이 정말 불가능한 직업이 있어요. 바로 블래스터입니다. 에? 블래스터를 하려면 현질을 해야 한다고요? 파스를 사야 합니다. 게임이 아닌 현실에서 현질을 해야 하는 것이죠. 블래스터는 캔슬이라는 독특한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캔슬을 해야 렙업이 빠릅니다. 캔슬은 팔에 엄청난 고통을 가져오므로 더욱 파스가 필요한 것이지요. 엥? 캔슬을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캔슬을 안 하면 렙업 속도는 상상 그 이상으로 느릴 것입니다. 캔슬은 그냥 키보드를 막 미친듯이 누르면 끝이에요. 그래, 누르면 끝이긴 한데 팔이 진짜 아파요. 안 해보면 모를 겁니다. 덕분에 파스 현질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캔슬이라는 반강제 팔파괴 컨텐츠를 제공하고 캔슬을 안 할 경우 렙업은 엄청나게 느리기에 저는 블래스터가 전 직업 통틀어 이백 레벨 찍기 가장 어렵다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백 레벨 찍기 힘든 직업들을 다뤄보았는데요. 주관이 많이 개입되어 있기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캐릭터들이 쉬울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스트레스 받기 싫으시다면 아델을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빠이요.